남자들한테는 노가다보다 더 어려우니까 하지 말라고 하고 기도를 못하게 해요. 근데 뭐냐면 이 기도가 뚫어지면 여러분이 몸이 영의 몸으로 가요. 하고 기도가 뚫어져야 이 마귀 진이 무너지. 그래서 그래야 이게 저기가 되는데, 그래서 웬만한 건 막 세 시간 다섯 시간 막 이렇게 기도를 하면 탁탁탁탁탁 막, 막, 막 묶임이 풀어져 나가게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기도를 안 해요. 옆 사람 보고 인사하면 내가 앞으로 최하 세 시간 기도 안 하면 사람이 아니다. 아니 지금 여러분이 회개 이 마태복음 오, 육, 칠 장하고 세 시간만 기도하고 여기 목사님하고 나랑 하는 컨퍼런스만 오면 문제가 풀리지 않을래 풀리지 않을 수가 없고, 여러분이 제 여기 들어가면 제자가 돼요. 여러분이 사역하는 사역자로 여기는 만드는 데지, 이, 여기는 그냥 일반 성도를 만드는 데가 아니에요. 지금 성경은, 성경을 한번 찾아봐요. 제자들이라는 거 밖에 없어요. 제자들. 근데 제자가 없는 거야. 제자가 돼야 하는. 섬에 한 섬이 있어요. 거기에, 예, 거기 남자만 오백 명을 집어넣고 이백 년 후에 가니까 하나도 사람이 없어. 근데 한 섬에 남녀를 한 쌍을 집어넣는데 이백 년 후에 가니까 가득 찼어. 제자가 돼야 이 세상에. 근데 제자, 제자가 없는 시대예요. 그래서 여러분의 기준은 남보다 남이 조금 기도 많이 하고 저희가 기준이 아니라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증인과 매이고 갚이고 포로된 자를 해방시키는 구원 사역자가 여러분이 표대예요. 열, 이, 이 일로 가야 하는 거예요. 이것을 저기 내야. 근데 이 자가 너무나 적은 거예요. 제가 하나, 어, 저는 영적으로 뒤늦게 교회를 안 다니다가 미션학교를 중학교 때 다녔는데도 안 다니다가 마흔다섯에 영으로 주님을 만났어요. 하고 하나님이 칠 개월 동안 잠을 한심도 안 자는데 계속 내 안에 악이 쏟아지는 거야. 근데 그 이튿날 멀쩡해. 눈물만 나고. 근데 잠이 안 와. 칠 개월 동안. 그러면서 이 지금 영의 세계를 제가 이, 아니 막 이 훈련을 시키는데, 수없는 사람들이 이 영의 세계를 예, 지금 너무 몰라요. 아니에요. 주님께서는 지금 우리는 이, 이 안에 보면 전부 다 영의 전쟁이에요, 이게. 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성경 같은 대로 지금 온전해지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처럼 왕 같은 제사장이 되고, 이 땅에 주님께서는 뭐라고까지 얘기하냐. 아이고 목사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 아니 그건 예 사도 때 얘기지 그런 게 어디 있어요. 그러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얘기해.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.
그래서 여러분이 지금서부터 선한 욕심을 가지셔야 돼요. 어떻게 하냐면 이천이십육 년에 최소한, 최소한, 최소한입니다. 믿고 구원받은 사람, 누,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을 내가 꼭 응하리라. 옆 사람하고 다 약속을 해요. 내가 이천이십육 년에 마가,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믿고 구원받은 사람 표적이 반드시 내가 이루어지는 사람이 된 것이다. 너무 길어가지고 잘 모르나. 천천히야? <laughs> 잠깐만. 영어가 나왔으니까 내 영어를 가르쳐 줄게요. 아까 여기서 하나를 빼먹었는데 온유한 자가 천국을 차지해요. 온유가 영어로 우리 목사님, 미국 목사님 옆에서 제가 저기 해서 공자 앞에서 맹자 차에서 죄송한데 to be modeled. 아니 손 펼쳐도 to be modeled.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진 자. 이게 온유예요, 온유. 그래서 이 온유는 뭐죠? 강아지가 소세지가 먹고 싶어도 주인이 안 대하면 침이 질질 흘리며 안 먹는 상태. 이게 온유예요. <laughs>